손흥민이 프로 15년 만에 첫 우승컵을 들어 올렸다. 22일 새벽 스페인 빌바오 산 마메스에서 열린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토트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1대 0으로 꺾고 유럽 정상에 올랐다. 이로써 토트넘은 41년 만에 유럽 대항전 우승을 차지했으며 손흥민은 커리어 첫 우승이라는 값진 결실을 맺었다. 손흥민은 주장 완장을 찬 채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고 후반 23분 교체 투입돼 팀 승리를 지켰다. 투입 이후엔 공격보다 수비에 집중하며 경기 막판에는 윙백처럼 측면으로 내려와 수비에 가담했다. 결승전 유일한 득점은 전반 42분에 나왔다. 사르의 크로스를 브레넌 존슨이 쇄도하며 슈팅했고 공은 수비수 쇼의 팔을 맞고 골문 안으로 향했다. 이 한 골이 결승골이 됐다. 골키퍼 비카리오의 공중볼 실수를 반더벤이 골라인 앞에서 걷어내며 실점 위기를 넘겼다. 경기 종료 직전까지 이어진 맨유의 공격도 끝내 골문을 열지 못했고 경기는 1대0 토트넘의 승리로 마무리됐다. 토트넘은 이번 우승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출전권까지 확보했다. 손흥민은 2010년 프로 데뷔 이후 15년 동안 무관의 설움을 겪었으나 이번 경기로 마침내 우승 트로피를 품에 안았다. 팬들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모른다며 뜨거운 축하를 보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